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번 승무패 육십이 회차는 프리미어리그 일곱 경기, 라리가 일곱 경기입니다. 지난 육십일 회차는 다적중자가 나오며 헛물만 켠 회차가 되었고요. 뭉딴도 두 개가 빗나가며 삼 등에 당첨되었지만 적자였습니다. 이번 저희 구독자께서 이 등에 당첨이 되셨다고 자료를 보내주셔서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역시 이변 없이 대박은 없습니다. 이번 육십이 회차는 주중 컵대회를 치른 리그 상위팀들과 일주일을 체력 보충한 하위팀들 간의 매치가 많아 의외의 결과들이 나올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한 번쯤 이월이 되어 대박 회차가 만들어질 때도 되었다는 생각이고 되기를 바랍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이피엘 십구 위 본머스와 십팔 위 번리의 매치입니다. 도낀 객낀의 매치인데요. 아직 시즌 첫 승이 없는 본머스와 시즌 일 승을 한 번리의 매치입니다. 이번 회차 예측이 어려운 매치 중에 하나이고요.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번리의 우세인데 본머스의 일 승은 원정 경기였고 번리의 삼 승도 원정 승리라는 게 원정팀이 승리 확률이 높다는 걸 픽 결정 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본머스는 직전 울버햄턴전에서 오십육 번 황희찬에게 박치기를 한 주전 수미 쿡이 퇴장 징계 결장이 예상되어 중원에 공백이 생겼고요. 고집스럽게 전방 압박 축구를 하는 번리의 콤파니 감독의 축구가 조금은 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본머스의 주포 솔랑케가 득점을 올리며 폼은 올라왔는데요. 양팀 실점이 높아 어느 팀의 공격수가 마무리를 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좌우할 걸로 보입니다. 원픽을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경기인데요. 본머스는 시즌 첫 승이 필요하고 번리 또한 상성으로 앞서 승리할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할 걸로 보이는데요. 양팀 맞대결 열 경기 무승부가 없습니다. 본머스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라리가 삼 위 바르셀로나와 일 위 레알 마드리드의 매치입니다. 바르셀로나의 홈인 캄프누에서 펼쳐지는 엘 클라시코 더비인데요. 리그 일 위를 결정할 승점 육 점짜리 매치입니다. 최근 상성은 컵대회 및 직전 칠월 삼십일 있었던 친선 경기를 포함 사 승 일 패로 바르셀로나가 우세한데요. 열 경기로 늘리면 오 승 일 무 사 패로 바르셀로나가 조금 우세합니다. 이 매치 또한 무승부 경기가 한 경기로 많지 않습니다. 리그 열 경기 맞대결로만 봐도 사 승 일 무 오 패로 레알 마드리드가 우세한데 무승부는 한 경기뿐이었습니다. 현재의 스쿼드에서 바르셀로나의 주전들의 결장이 더 커 보입니다. 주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하피냐, 미들의 프랭키 더용, 수비의 쥘 쿤테 등이 있고 마드리드에는 장기 부상 중인 수비수 밀리탕과 골키퍼 쿠르투아가 있는데요. 직전 주드 벨링엄의 부상이 의심됐지만 안젤로티 감독은 주말 엘 클라시코 출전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했기에 출전에는 이상이 없을 듯 합니다. 독감으로 결장했던 호셀루도 출전이 가능하기에 전력 손실은 크게 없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신예 미드필더 페르민 로페스가 직전 챔스 샤흐타르전에서 골을 넣으며 좋은 경기력으로 페드리의 공백을 잘 메우고 있고 페란 토레스도 골을 넣으며 레반도프스키의 공백을 메우고 있는데 홈에서 펼쳐진 경기에서 전력차를 생각하면 시원한 승리는 아니었습니다. 그에 비해 레알은 쉽지 않은 브라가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경기력은 더 좋았다고 보이는데 다만 원정 경기 후의 바르셀로나 원정이라 이동에 따른 체력적인 면에서 불리해 보입니다. 엘클라시코라는 빅더비 매치상 지우개를 쓰면 편하겠지만 상성을 고려했을 때 무승부가 많지 않은 더비 특성상 바르셀로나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이피엘 십이 위 울버햄턴과 육 위 뉴캐슬의 매치입니다. 울버햄턴은 직전 본머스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네 경기 이 승 이 무로 흐름이 좋습니다. 뉴캐슬은 리그에서 최근 사 승 일 무로 흐름이 좋았지만 직전 챔스 도르트문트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분위기가 흐려졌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뉴캐슬이 우세하고요. 울버햄턴의 키 플레이어 네투의 폼은 최고조입니다. 골보다는 다섯 개의 어시스트로 팀 내 득점 일 위 황희찬과 함께 울버햄턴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뉴캐슬은 공격수 이삭의 부상 정보가 떠 있는데 이번 매치 출장은 불투명하고 칼럼 윌슨이 있어 큰 공백은 아닌 걸로 보여지는데 도르트문트 패배 후이고 산드로 토날리의 불법 도박 혐의로 이십칠 일 징계가 확정되어 십 개월 출장 정지가 확정되었습니다. 토날리의 출장 정지가 팀 분위기에 얼만큼의 영향을 줄지 주목해야겠습니다. 상승세의 양팀인데요. 리그 상성에서는 뉴캐슬이 울버햄턴 원정에서는 사 무 일 패로 원정 다섯 경기 승리가 없고 무승부가 많습니다. 전력에서는 다소 뉴캐슬이 우세하지만 울버햄턴도 상승세를 타고 있어 팽팽한 경기가 될 걸로 보이는데요. 기마랑이스, 조 엘링턴, 토날리로 탄탄한 삼선으로 상승세를 타던 뉴캐슬이 직전 챔스 도르트문트전에서 우측에 롱스태프를 선발 기용하며 아쉬운 경기력을 보였기에 중원의 무게가 떨어지며 토날리의 결장이 경기에 영향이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울버햄턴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라리가 십칠 위 마요르카와 십일 위 헤타페의 매치입니다. 마요르카는 바르셀로나와 무승부하며 반짝했던 상승세가 더 치고 올라가지 못하며 사무승부로 평행선을 긋고 있다가 직전 소시에다드에 패하며 흐름이 꺾일 상황입니다. 헤타페도 최근 사무승부로 정체 상태이고요. 최근 상성으로 삼 승 일 무 일 패로 헤타페의 우세입니다. A매치 이후 득점력이 살아나던 무리키가 다시 주춤한 상태이고 매 경기 그나마 강점으로 꼽히던 수비력마저 여섯 경기 클린시트가 없습니다. 헤타페도 공격수 마요랄의 오 득점 외에는 이렇다 할 득점력이 있는 선수가 없는 게 공격보다는 수비에 중심을 두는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양팀 근소한 차이로 승패가 갈려지고 있는데 최근 흐름이나 상성을 고려해도 다득점도 많지 않고 양팀 모두 득점한 경기가 다섯 경기 중 한 경기로 저득점으로 승부가 날 걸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 홈에서 승리가 없는 마요르카이고 이번 시즌 원정 승리가 없는 헤타페입니다. 마요르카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라리가 십오 위 카디스와 십삼 위 세비야의 매치입니다. 리그 삼 연패 중인 카디스의 흐름은 부진합니다. 세비야는 직전 챔스 예선에서 아스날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리그 삼 무 이후 흐름이 좋지 않고요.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세비야의 압도적인 우세입니다. 카디스는 공격수 플로르와 마치스가 시즌 각 두 골로 시즌 평균 득점 영 점 팔공의 저조한 득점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세비야는 시즌 초에 비해 경기력이나 성적은 나아지고 있는데요. 리그에서 레알마드리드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고 직전 챔스전에서는 아쉽게 이 대 일로 패했지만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스널전에서는 점유율이나 슈팅 등의 스탯이 대등했고 엔네시리, 라키티치의 폼도 괜찮은데 라멜라만이 폼이 떨어져 있어 최근에는 루크 바키오를 선발 출전시키고 있는 세비야입니다. 상성에서도 압도적이고 원정에서도 승리가 많고 세비야의 현재 경기력으로 충분히 카디스의 골문을 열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 카디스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이피엘 구 위 웨스트햄과 십육 위 에버턴의 매치입니다. 삼 연승을 하며 시즌 초에 비해 흐름이 떨어진 웨스트햄은 금요일 새벽 유로파리그 올림피아코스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했습니다. 에버턴은 다섯 경기 승패를 하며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웨스트햄이 앞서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유로파 올림피아코스전에서 일부 로테이션을 돌렸는데요. 보엔, 안토니오, 파케타를 선발에서 제외하고 데닝스, 벤라마, 포르날스를 선발 출전시켰지만 전반 두 골을 실점하며 후반에 교체했지만 전세를 뒤집지는 못하며 이 대 일로 패했습니다. 에버턴도 직전 리그 리버풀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연승을 이어가지 못했고요.
웨스트햄이 이번 매치를 위해서 로테이션을 돌렸지만 패했는데요. 그래도 A그룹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에버턴의 롱볼 축구는 전방으로 넣어주는 볼을 사사일일의 투톱 칼버트루인과 두쿠레가 상대 수비를 이겨내고 마무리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좌우되며 도 아니면 모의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양팀 상성에서도 최근 일곱 경기 무승부가 없는 경기였습니다. 로테이션까지 돌리며 리그 상위권 진입을 위해 이번 매치를 준비한 웨스트햄의 모예스 감독으로서는 션 다이치 감독의 롱볼 축구에 충분히 대비를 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웨스트햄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라리가 구 위 베티스와 십 위 오사수나의 매치입니다. 베티스는 금요일 새벽 유로파 그리스 원정에서 아리스를 일 대 영으로 눌렀습니다. 오사수나는 직전 리그에서 그라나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전 레알마드리드 사 대 영 대패에서 연패를 모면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베티스가 우세하고요. 유로파 원정에서 이스코, 페드리 등을 선발에서 제외하며 일부 로테이션을 돌린 베티스는 원정 경기도 승리하고 이번 매치를 위한 체력 안배에도 성공했습니다. 오사수나는 직전 그라나다와의 홈 경기에서 원톱 부디미르의 두 골로 승리는 했지만 리그 십구 위인 그라나다를 완벽하게 제압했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위기도 여러 번 있었고 후반 그라나다 원톱 보예의 퇴장으로 수적 우세까지 있었지만 볼 점유율만 조금 높였을 뿐이었습니다. 로테이션을 돌린 베티스는 해외 원정 승리 기세를 몰아 이번 매치에서 승리를 위해 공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사수나의 사이드백들이 그라나다전에서 빈틈을 보이는 모습에서 원정 실점이 높아 홈에서 영 점 이오의 낮은 실점을 보이는 베티스에 역공을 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선취골이 터진다면 다득점도 가능한 매치란 생각이고요. 베티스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이피엘 오 위 애스턴 빌라와 십칠 위 루턴 타운의 매치입니다. 빌라의 상승세는 금요일 새벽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알크마르 원정에서 사 대 일로 대승하며 신바람이 났는데요. 루턴의 프리미어 리그 정착기는 이변이 없습니다. 그래도 직전 노팅엄 원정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하며 경기력은 나아지고 있고요. 상성은 의외로 사 승 일 패로 루턴이 압도적인 우세인데요. 마지막 맞대결이 이천십육 년이고 그 이전의 상성이라 큰 의미는 없습니다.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매치입니다. 빌라의 상승세를 루턴이 원정에서 버텨낸다면 무승부도 기적입니다.
애스턴 빌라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이피엘 칠 위 브라이턴과 십삼 위 풀럼의 매치입니다. 브라이턴은 직전 유로파리그 아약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강팀과의 삼 연전 빌라, 리버풀, 맨시티와의 힘든 여정 뒤에 오랜만에 승리를 했습니다. 풀럼은 직전 토트넘에게 이 대 영으로 패하며 흐름은 그리 좋지 않고요. 상성은 삼 승이므로 풀럼이 우세합니다. 브라이턴에는 핵심 선수들의 부상 결장이 좀 있습니다. 공격수 데니 웰백, 솔리마치, 중원의 에스투피난, 수비의 램티 등의 공백이 있고요. 공격에는 직전 유로파 아약스전 골을 넣은 주앙 페드로나 에반 퍼거슨, 안수파티 등이 있어 공격력 약화는 없을 것 같은데 수비와 중원에서의 공백이 있습니다. 풀럼의 문제점은 미트로비치의 공백을 제대로 메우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이번 시즌 평균 득점이 영 점 팔구로 한 골에도 못 미치며 저조합니다. 이번 시즌 영입한 라울 히메네스나 부상 결장 중인 아다마 트레오레도 시즌 첫 골이었고 노장인 윌리안이 한 골로 고군분투하며 팀 내 득점 일 위인 보비 레이드가 시즌 두 골로 부진한 득점력에 고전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전력으로는 브라이턴이 앞서는데 리그 세 경기 강팀과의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로 흐름이 꺾였고 이번 시즌 네덜란드 리그에서 십칠 위로 며칠 전 감독이 경질되며 과거 강팀의 면모를 잃은 아약스를 상대로도 그렇게 좋은 경기력을 보이지 못하며 일말의 불안감이 있습니다. 상성에서 앞서는 풀럼이 원정에서 승리는 어렵더라도 무승부까지는 할 수 있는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브라이턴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이피엘 사 위 리버풀과 십오 위 노팅엄 포레스트의 매치입니다. 리버풀은 직전 유로파리그 툴루즈와의 홈 경기에서 오 대 일로 대승을 하며 토트넘전 패배로 흔들리던 흐름을 반전시켰습니다. 노팅엄은 세 경기 무승부를 하고 있는데요. 잘 지지는 않지만 승리도 없어 확실한 한방이 필요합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리버풀이 우세합니다. 리버풀은 직전 디오고 조타의 활약으로 대승을 거두었는데 맥알리스터, 소보슬라이, 반다이크 등을 선발에서 빼며 이번 매치를 위해 일부 로테이션을 돌렸습니다. 노팅엄은 주전의 부상이 좀 있습니다. 아오니 타이어, 다닐로, 타바레스 등 공수의 두루 부상 결장이 예상됩니다. 정상 전력으로도 리버풀의 안필드 원정은 어느 팀이나 어렵습니다. 노팅엄의 부족한 공격력으로는 무승부도 힘들다는 생각입니다. 리버풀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라리가 칠 위 라요와 오 위 레알 소시에다드의 매치입니다. 라요는 직전 리그 어려운 라스팔마스 원정에서 가까스로 일 대 영으로 승리했고요. 소시에다드는 직전 챔스전 벤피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D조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소시에다드의 우세입니다.
라요는 직전 라스팔마스 원정에서 피케이를 주고받았는데요. 라스팔마스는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고 라요는 베베의 피케이 골을 득점하며 승리했습니다. 어려운 라스팔마스 원정이기에 꾸역승을 해도 성공이라고 보이고요. 소시에다드의 이번 시즌 상승세는 팀이 완성되었다고 보여지는데 직전 벤피카전이나 리그 마요르카전 등에서 점유율이 칠 대 삼으로 공격진의 쿠보, 오야르자발, 중원의 주비멘디, 멘데스 등의 폼들이 좋고 조직력이 좋아 사삼삼 포메로 중원을 지배하는 축구를 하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전력이나 상성에서 소시에다드의 우세가 예상되지만 양팀 상성에서 라요의 홈 경기에서는 오 무 일 패로 이기지는 못해도 잘 지지 않는 라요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직전 챔스 원정 후 다시 리그 원정을 떠나야 하는데 챔스전에서 로테이션 없이 전력을 다한 소시에다드의 주전들의 포르투갈 해외 원정 이동으로 인한 체력적인 부담이 핸디캡이 되겠고 라요는 주중 경기가 없었기에 체력적인 유리함이 있습니다. 무승부가 많은 라요 홈 경기이지만 이번 매치는 승패를 갈라보겠습니다. 라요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이피엘 팔 위 맨유와 이 위 맨시티의 매치입니다. 양팀 주중 챔스 예선을 승리했는데요. 맨유는 홈 경기였고 맨시티는 스위스 원정 경기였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맨시티의 우세입니다. 맨유의 팀 내 문제는 차츰 사그라들고 있지만 수비진에서의 부상 결장은 여전합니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루크쇼의 부상 결장은 팀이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아킬레스가 되고 있습니다. 맨시티도 이 연패 후 챔스 포함 이 연승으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직전 챔스 영보이스 원정에서 카일 워커, 그바르디올, 베르나르드 실바 등 일부 로테이션을 돌렸지만 엘링 홀란드는 선발 출전시키며 득점 감각을 살리게 했는데 두 골을 넣으며 감각을 다졌습니다. 맨유는 현재 로테이션을 돌릴 만큼의 선수층의 여유가 없는데 부상에서 복귀한 선수들에게 경기 감각을 익히게 하기 위한 로테이션은 있었습니다. 상성 열 경기에서 무승부는 일 회 있었고 맨유의 홈경기였습니다. 맨유의 일 승은 지지난 경기인데 지난 시즌 이 라운드 경기로 맨유의 홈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었습니다. 직전 경기는 에프에이컵 경기로 맨시티 홈에서 이 대 일로 맨시티가 승리했었기에 직전 리그 경기에서는 맨유가 승리했다는 걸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최근 맨시티는 울버햄턴과 아스널에 패했는데 두 경기 모두 원정 경기로 홈 경기에 비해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맨유로서는 이번 매치 승리가 팀을 추스리기 위한 절호의 기회이자 이번 시즌 향방을 결정할 중요한 매치로 텐하흐 감독의 미래가 걸려 있을 수도 있는 매치로 동기부여가 그 어느 때보다 크다는 생각입니다.
또한 맨유는 챔스전이 홈 경기였고 맨시티는 해외 원정이라는 점도 경기력에 일부 영향을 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변을 생각하신다면 지우개를 쓰시길 추천드리고, 저는 무승부가 없는 상성이 이제 한 번쯤 무승부가 나올 시기로 생각해서 맨유의 무아패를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라리가 육 위 빌바오와 팔 위 발렌시아의 매치입니다. 빌바오는 직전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발렌시아는 직전 카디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빌바오가 우세합니다. 빌바오는 중원의 에레라의 부상이 있어 중원의 약세가 있지만 이냐키와 니코 윌리엄스 형제가 직전 바르셀로나전에서는 별다른 활약이 없어 팔십여 분까지 버텨냈지만 마지막 십 분에 실점하며 아쉬운 패배를 했습니다. 한때 마요르카에서 이강인과 절친이던 데갈라레타와 골키퍼 시몬의 슈퍼세이브만이 제 역할 이상을 한 경기였습니다. 발렌시아는 직전 카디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십오 분 만에 두 골을 넣으며 앞서갔는데요. 카디스의 좌측 미들 나바로가 전반 이십육 분에 퇴장당하며 수적 우세를 가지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였지만 추가 득점은 없었습니다. 발렌시아의 주전 수비수 디아카비의 공백이 커 보이는데 빌바오의 이선 윌리엄스 형제와 공격형 미들 산세트의 삼각편대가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최근 맞대결 삼 연승 중인 빌바오는 홈에서 발렌시아의 패배가 없고 직전 경기 경기력에서도 수비의 빈틈을 노출하는 발렌시아가 이번 원정에서의 승리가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빌바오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라리가 사 위 에이티 마드리드와 십육 위 알라베스의 매치입니다. 리그 오 연승의 상승세인 에이티는 직전 챔스 셀틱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쉽지 않은 원정 경기를 치렀습니다. 알라베스는 최근 삼 무 삼 패로 부진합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에이티 마드리드의 압도적인 우세이고요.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매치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가 셀틱 원정을 다녀왔지만 투톱 그리즈만과 모라타가 직전 셀틱전 골을 기록하며 발끝이 살아있습니다. 전력의 우세와 홈경기의 에이티 마드리드가 리그 상위권을 유지를 위해서라도 꼭 승리해야 하는 매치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